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 페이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한 말씀씩 저와 여러분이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이십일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 일 절에 보시면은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그 전 말씀 보시면은요, 십오 절입니다. 일 장 십오 절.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그러니까 이제 공사를 시작한 어, 말씀이 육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제 선지자 학개로부터 말미암아 여호와의 말씀이 전해진 때가 다리오 왕 제이 년 유월 일일이잖아요. 그죠? 일 장 일 절에 유월 일일인데, 그래서 공사를 시작한 것이 십사 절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요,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유월 이십사 일이지 않습니까? 유월 이십사 일에 공사를 시작을 해서 이제 오늘 이 장 일 절은 칠월 이십일 일입니다. 그러니까 근 한 한 달 좀 못 되는 기간이 흘렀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지금 시기는 이제 그렇게 보시고요. 어, 그렇게 한 달 정도 임해 어, 지났을 때에 이제 여호와의 말씀이 또 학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들려졌는데 내용을 보시면은요, 이 절입니다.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 그리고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리고 남은 백성에게 이제 말하여 이르라. 삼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에 남아 있는 자 중에서, 이 남아 있는 자가 바로 어, 그 이제 귀환한 귀환 공동체이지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또 하나님의 약속대로 어, 이렇게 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유다로 돌아온 어, 백성들입니다. 남은 자들에게, 그러니까 이들을 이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너희 가운데 남아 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 눈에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이제 원문에 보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아무것도 아니지 아니하냐? 그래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선 이제 몇 가지만 살펴보시면은요, 칠월 이 장 일 절에 칠월 이십일일이면은 여러분 이 칠월 달에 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지키는 절기가 어 큰 절기들이 칠월에 모여 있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린 것 같은데요. 칠월 일일이 나팔절입니다. 이게 이제 새해를 알리는 큰 명절이지요. 그리고 칠월 십일이 대속죄일이에요. 대속죄일이고요. 그리고 십오일부터 십오일부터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이제 일주일 지키거든요. 그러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일. 그러니까 이 초막절 마지막 날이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초막절 마지막, 그러니까 지금 이때가 이제, 이제 초막절을 지키고, 어, 그리고 이제 이십이일 날 성회로 모이고 이제 초막절이 다 끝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칠월 이십일일이면 초막절 마지막 날인데, 그러니까 초막절 절기를 이제 지킨 이 백성들에게, 여러분 에스라서도 보면은 다 초막절을 지키고 또 공사를 시작하고, 어, 에스라서에도 보면 그렇게 일 장에 보면은 처음에 지금 십오 년 전에 공사를 처음 시작할 때도 귀환한 공동체들이 귀환하자마자 준비 끝난 다음에 초막절 지키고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막절이 어떤 절기인가를 생각을 해보시면은요, 이제 그 애굽에서 출애굽, 출애굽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데, 가나안은 바로 그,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어, 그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곳이 바로 가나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내가 너희 백성, 너희 후손들에게, 아브라함에게 내 후손들에게 내가 함께하겠다, 임재해서 너희 백성들과 너희 왕이 되어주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가는 동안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절기가 초막절인데, 그래서 다 초막을 지어놓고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광야 길도 생각을 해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불기둥, 구름, 구름 기둥이 이렇게 백성들을 인도하잖아요. 그래서 초막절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념하고 상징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초막이지만은 초막에서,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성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에덴 동산도 최초의 성전이라는 얘기, 그런 말씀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초막이든지 광야이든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성전의 본질은 하나님의 임재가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 초막에서 살지만은 어, 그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어, 초막에 거하지만은, 광야 생활을 하지만은 그곳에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임재가 그 백성들과 늘 어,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요, 칠월 이십일일은 이제 공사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채 안 됐는데 이제 이제 그 기초가 놓아졌고 그 기초를 다시 뭐 좀 또 이렇게 어 뭐 다시 좀 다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성전을 세우지 않겠습니까? 이럴 때에 이제 백성들 가운데 이제 그 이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본 자들이 이게 정말 이런 초라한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겠는가? 이제 이런 웅성거리는 소리가 그 백성들 안에 있었을 것이라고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런 어, 이런 말들은 이런 말들은 어, 이제 이 급속하게 이렇게 그 공동체 가운데 퍼지게 돼 있고, 그리고 그런 말을 들으면은 낙담하고 낙심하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참, 이럴 때에 이런 것 때문에 낙심하고 이럴 때 바로 정말 이 딱 다잡지 않으면은 그냥 공동체는 이제 무너지는 것이거든요. 생각을 해보시면요, 솔로몬 성전은 그때 솔로몬 때가 최고의 전성기 때지 않습니까? 이 그 뭐 국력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어, 최고로 번성했을 때가 이제 솔로몬 시대 때거든요. 그리고 그 아버지 다윗이 또 성전을 지을 모든 물자들을 다 준비해 뒀고요.
그런데도 여러분 십만 명이라고 열왕기 보면 제 기억에 십만 명의 이런 인부가 동원이 돼가지고 칠 년 동안, 칠 년 반이죠. 칠 년 동안 공사를 해서 세워진 게 솔로몬 성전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귀한 공동체는 돌아올 때에 오만 명, 전체 합쳐서 남녀 다 합쳐서 오만 명이 이렇게 어, 여러분 그 채 안 됐거든요. 에스라하고 같이 온 백성들도 전체 합쳐서 오천 명 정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전체, 전체 그 인구가 그런데, 어, 그리고 또 어, 지금은 어, 칠십 년 동안 비워두었던 땅에 그냥 지금 돌아온 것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상황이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본 사람은 어, 아예 성전 공사를 시작도 안 하려고 하겠지요. 뭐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성전을 지을 수가 있느냐, 어떻게 공사를 할 수가 있느냐, 할 수가 없다. 어, 그러면 이제 백성들이 다 그래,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뭐 이것이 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까? 그래서 이제 사 절 보시면은요, 사 절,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 말은 이제 확신을 가지라는 것이요. 그리고 힘을 내라는 말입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 보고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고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라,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왜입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사 절의 마지막에 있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것이 바로 초막절이 상징하는 광야의 그, 그 백성들과 임재하셨던 이제 하나님이고, 이제 초막절 행사 끝날에 바로 이런 초막 가운데도 내가 너희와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의 무슨 크기나 무슨 건물의 크기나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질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 솔로몬 성전의 그 큰 영광도 그, 그 가운데 우상을 섬기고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니까 결국 그 성전도 무너진 것입니다. 그래서 크고 뭐 거대하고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초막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래서 그 백성들의 그 공동체의 신앙의 성숙입니다. 공동체가 얼마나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세워지느냐. 지금 그 백성들의 공동체를 세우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건물을 갖다가 멋지게 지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우리 말씀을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오늘 한국 교회나 뭐 또 저희 교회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선 그 뭐 한 오륙십 년 전에 아, 완전히 우리 나라가 이 나라가 아, 이런 그 그러니까 정, 정부 이 세상 정부가 이제 이렇게 주도해서 경제 개발 막 해서 막 나라가 그 경제적으로 부강할 때 그때 그때 교회가 좀 음, 죄송스러운 말씀입니다만은 한 사오십 년 전에는 어, 성도님들은 뭐 이런 말씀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우리 목회자들 세계는요, 뭐 아무데나 가서 십자가만 꽂고 천막만 쳐도 막, 막, 막 교인들이 몰려온다 이럴 때, 이럴 때거든요. 참 이런 얘기가 참 그렇죠, 그죠? 음, 그래서 그때 영광을 본 사람들은 지금 교회, 아, 교회가 다 사라진다, 앞으로 교회가 없어진다 이런 얘기 지금도 많이 합니다. 어, 그때 어, 지금 우리 나이쯤 되고 어, 우리보다 좀 어, 연세가 조금 아래로 되는 분들은 그때 그 교, 소위 교회의 영광, 그죠? 그런데 그 크고 어, 그 어, 뭐 무슨 뭐 인구의 뭐 사분의 일이 뭐 예수를 믿는다. 그래 그때 참 교회가 교만하고 금방졌지요, 그죠? 온 민족을 무슨 그리스도에게로 뭐 온 땅을 뭐 우리 세대에 무슨 뭐 무슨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자. 어, 그리고 무슨 제사장 나라다. 온 세상에 한국 교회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어, 그때도 그때도 정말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이, 이, 이러다가는 큰일 날 텐데 이런 이런 두려움을 많이 가졌거든요. 그 지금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때 교회는 막 그렇게 막 하루에 막 뭐, 뭐, 이렇게 막 뭐 몇십 명씩, 어, 몇천 명씩 어, 교회를 들어오고 어쩌고 저쩌고 할 그때 영광을 어, 그 이제 못 잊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교회를 보고 막 하, 이러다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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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앞으로 교회가 살아, 어, 어, 교회 이런 건물이나 이런, 이런 교회는 사라질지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소수 가운데, 소수 가운데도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의 본질을 아는 사람들, 그죠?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초막이든지 뭐, 뭐 무슨 이런 건물이 작든지 어, 건물이 없든지 그런 거하고 관계가 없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어, 그런 뭐 작은 사이즈의 공동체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임한다고 하는 것이죠. 어, 저희들도 이렇게 만나게 되면, 야, 그때 우리 삼십 년, 사십 년 전 그때는 막 은혜가 충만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 어, 만나, 만나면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중에는 옛날 얘기는 뭐 네가 제일 많이 하더구만 뭐 이래 하실지 몰라도 어, 그것은 그 옛날에 그 무슨 영, 아, 어쨌든 그 여러분 개인적으로 <laughs> 여러분 묵상하셔서 여러분 삶이나 자꾸 이전의 무슨 영광 이러면서 자꾸 돌아보고 쳐다보고 어, 이러면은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요. 그죠? 성전의 본질이 아니지요. 어, 교회의 본질도 아니고요. 오늘 이제 그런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가? 그래서 오 절 보시면요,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그죠? 애굽에서 나왔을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그래서 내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은 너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나의 보배로운 내 백성들이 될 것이다. 그죠? 그래서 이 땅 위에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내가 세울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은 없어진 것이 아니고 지금도 너희와 그 많은 세월이 흘렀는데도 내가 처음 너희 조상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올 그때의 언약한 말이 아직도 그 언약이 지금도 너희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잃어버리지 않고 있는 공동체, 있는 사람, 이게 믿음이죠. 그죠? 이런 언약의 말씀은 다 놓쳐버리고 그냥 큰 뭐 무슨 어 뭐 이런 거대한 어 그런 건물 가운데, 거대한 군중들 가운데 거기에 앉아 있으면서 어 그러면서 어떤 안식을, 하나님 임재의 영광을 보려고 하고 누리려고 하고 어 그러면 그 영광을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쇼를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막 무슨 휘황찬란한 여러 가지 이런 뭐 무슨 이벤트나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돌려서 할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죠? 끝나고 나면은 마음에 하나님 임재는 없지요. 허전하고 더, 더 자극적인 것을 찾아야 되고, 그죠? 더 이렇게 그 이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언약의 말씀과 그리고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지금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라. 그리고 이, 이 언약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있는 이 말씀과 성령 하나님의 영을 느끼고 인식하고 의식하고 볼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거룩이고 그, 그것이 바로 신앙이지요. 그죠?
그러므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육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그죠? 그래서 이, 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 그리고 모든 나라를 진동시킨다는 것은요, 이렇게 막 땅이나 이런 뭐 이런 그 뭐 이런 육지가 땅이 막 진동하고 이럴 때 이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하나님이 이 땅에 임할 때에 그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이제 주로 하나님 보이지 않으니까 이런 땅이 흔들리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재한 것은 아주 뭐 적은 뭐 이런 뭐 초막 같은 곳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고, 그리고 이 세상이 막 흔들린다는 말은 어, 세상이 견고하고 이런 정말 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이런 세상 나라들의 그런 어떤 강대함이 영원할 것 같고 넘어질 것 같지 않고, 그러더라도 다 하나님께서 다 흔들어 버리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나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지금 바벨론이 아무리 센 것 같아도 바벨론이 결국 멸망했고요. 그리고 페르시아가 아무리 센 것 같아도 벌써 그 이렇게 이 세상 나라는 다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시면요, 계속해서 보시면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 성전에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성전의 영광은 무슨 덩치나 무슨 사이즈나 그런 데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성전에 머물러서 성전의 영광을 충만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은 온 세상에 그런 보바, 보배가 다 나를 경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온 세상이 내 앞으로 이렇게 다가올 거라고 하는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팔 절 보시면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지금 이 백성들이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은 은이 없고 금이 없어서거든요. 그래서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구 절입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제 그렇게 해서 제이 성전이 세워지는데, 이런 지금 그 선지자들이 막 내다보았던 이런 교회의 영광은 사실은 이 성전에 역사적으로는 임한 것이 아니에요. 그죠? 이 성전도 계속 그렇게 있다가 나중에 헤롯 때에 와서 이방 그, 그 왕의, 왕, 왕의 그런 정치적인 그런 술수로 이제 크게 그렇게 지었습니다만 그것이 진정한 성전이 아니었지요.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에 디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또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참 영광이, 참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참 성전인 지금 오늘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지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실 성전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재하셔서 통치하시는 통치를 받아 이렇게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선지자들은 모르긴 몰라도 앞으로 저 큰 강대국들이 다 흔들려서 무너지고, 그리고 이 성전이 네, 그러니까 그 성전의 통치를 받는 그런 이 이스라엘이 아주 강대하게 되어져서 그래서 모든 이방 나라들을 다 이렇게 이제 평화로 점령하고 그래서 이 땅에 평화의 그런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 당시, 그 당시 그 선지자들은요. 그런데 그래서 그런 메시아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이 온 세상을 정말 경천동지하는 이런 큰 이런 일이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셔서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이것이 온 하늘과 땅과 바다를 뒤흔들고 모든 나라들을 이렇게 흔드는 그런 사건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사건, 그렇게 세상을 완전히 흔드시고 다 무너뜨리고 뒤집어 놓으시고 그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시고 주가 되셔서 그의 나라를 이 예언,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속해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묵상하시면서 정말 이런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보다도 내 상태나 내 환경이나 이런 것이 우리의 뭐 무슨 이런 신앙생활을 좌우하고 우리 마음의 상태, 믿음의 상태, 마음의 상태를 좌우하고 혹시 그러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통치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식하시고 그분과 연합해서 그분과 함께 이 주님의 나라를 세워 성전을 세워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미션이고, 이 미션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이런 그 놀라운 영광에 함께 동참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묵상하시면서 눈에 보이는 세상 끝 뭐 사이즈나 뭐 이런 뭐 이런 거대함이나 강대함이나 이런데 우리가 현혹되어서 그런데 마음을 뺏기고 혹시 그렇게 교회도 그렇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바라보고는 있지는 않은지 잘 묵상하셔서 좀 더 본질적인 그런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겠습니다.